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 이렇게 풀어내라. 삶은 누구에게나 무겁게 다가옵니다. 그 무게의 이유가 다를 뿐 누구도 짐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없습니다. 젊을 때는 꿈과 경쟁이 무겁고 중년에는 책임과 가족이 무겁고 나이가 들면 건강과 외로움이 무겁습니다. 형태는 달라도 무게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삶이 무겁다고 느끼는 순간 그 무게는 이미 절반이 내 마음에서 온 것이다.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현실의 짐보다 그 짐을 바라보는 내 시선이 더 큰 무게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사람들은 삶이 힘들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언제쯤 내 짐이 사라질까? 하지만 짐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라져야 할 것은 짐이 아니라 짐을 쥐고 있는 나의 집착입니다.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 필요한 것은 특별한 힘이 아닙니다. 오히려 힘을 빼고 내려놓는 용기입니다. 내가 짊어지지 않아도 될 짐까지 들고 있지는 않은가? 남의 기대와 시선을 괜히 안고 가는 건 아닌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십시오. 그 순간 삶의 무게는 조금 가벼워집니다. 살다 보면 누구도 대신 짐을 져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내 마음을 가볍게 만드는 걸 막을 수도 없습니다. 짐을 덜어내는 일은 오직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 삶은 결코 가벼워지지 않는다. 가벼워지는 것은 내 마음이다. 이것이 무거운 하루를 살아내는 가장 단순한 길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삶의 무게가 버거운 이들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누구나 겪는 무게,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짐, 그 속에서 어떻게 마음을 돌보고 어떻게 조금 더 가볍게 살아갈 수 있을지 차근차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일부, 삶의 무게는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살아온 세월을 돌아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삶은 한 번도 가볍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 무게를 견디는 방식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젊을 때는 꿈이 짐이 되고 중년에는 책임이 짐이 되며 노년에는 외로움이 짐이 된다. 인생의 어느 시기에도 짐은 모양을 바꿔 찾아옵니다. 젊은 날에는 성취와 실패가 무거웠습니다. 남보다 잘해야 한다는 압박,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야 한다는 갈망. 그 갈망이 때로는 나를 지치게 했습니다. 중년에는 가족의 무게가 어깨를 눌렀습니다.
자식을 키우고 부모를 모시고 일터에서 버텨내야 하는 책임이 나를 단단하게 하면서도 동시에 무겁게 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또 다른 무게가 다가옵니다. 건강의 불안, 점점 줄어드는 인간관계, 홀로 맞이하는 시간의 길어짐. 그 고요 속에서 마음은 오히려 더 무거워집니다. 삶의 무게는 피할 수 없다. 그러나 그 무게는 나만의 것이 아니다. 누구나 자기 몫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남들이 가볍게 살아가는 것 같아 보여도 그 속에는 보이지 않는 짐이 있습니다. 삶이 힘겹게 느껴질 때 가장 위험한 생각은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는 비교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가 저마다의 짐을 지고 있습니다. 단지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 뿐입니다. 내가 지고 있는 짐은 특별한 것이 아니다. 그저 인생이 원래 그러한 것이다. 이 단순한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고통을 특별하게 여기면 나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고통을 보편적인 것으로 받아들이면 나는 그 속에서 버틸 힘을 얻게 됩니다. 삶의 무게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러니 내 짐만 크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다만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무게가 나를 짓누르기도 하지만 동시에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의 무게는 벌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연습이다. 무겁다고 해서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무겁기 때문에 배울 수 있는 것이 있고 무겁기 때문에 내가 더 깊어지는 것입니다. 삶의 무게를 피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본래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며 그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2부, 지나간 것에 집착하지 마라. 삶이 무거워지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이미 지나간 것에 마음을 붙잡아 두기 때문입니다. 지나간 것은 발자국일 뿐이다. 앞을 보지 않고 뒤만 바라보면 결국 제자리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 젊었던 날의 건강, 한창 일하던 시절의 활력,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받던 순간, 그 모든 것은 귀한 시간이었지만 이미 흘러간 강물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꾸 그 강물을 거슬러 오르려 합니다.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 시절이 다시 온다면, 이런 집착은 현재를 무겁게 하고 오늘을 살아갈 힘마저 빼앗아갑니다. 과거는 아름다운 추억이 될 수 있지만 짐이 되어서는 안 된다. 추억은 삶을 비추는 등불이지만 거기에 묶이는 순간 족쇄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후회가 많아집니다.
그때 조금 더 건강을 챙길 걸. 그때 그런 선택을 하지 말 걸. 하지만 후회는 짐을 가볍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짐 위에 또 다른 짐을 얹을 뿐입니다. 삶을 가볍게 하고 싶다면 과거의 잘못을 탓하는 대신 그 경험에서 배운 교훈만 남겨야 합니다. 과거는 교과서이지 감옥이 아니다. 거기서 배우고 나머지는 놓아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이는 젊을 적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수십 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그때의 기억에 사로잡혀 지금도 나는 실패자다라고 스스로를 무겁게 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이는 같은 실패를 겪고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의 경험 덕분에 지금은 작은 것에도 만족할 줄 안다. 같은 과거지만 한 사람은 무겁게 짊어지고 다른 한 사람은 가볍게 딛고 서 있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 집착입니다. 붙잡으면 짐이 되고 놓아주면 길이 된다. 과거를 붙잡는 순간 나는 짐꾼이 되고 과거를 내려놓는 순간 나는 자유인이 됩니다. 지나간 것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이미 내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삶은 오늘의 무게만으로도 충분히 무겁습니다. 거기에 어제의 짐까지 얹지 마십시오. 과거를 내려놓는 순간 삶은 훨씬 더 가벼워집니다. 3부. 너무 많은 걱정을 내려놓아라. 나이가 들수록 걱정은 늘어만 갑니다. 자식 걱정, 손주 걱정, 건강 걱정, 그리고 앞으로 남은 인생에 대한 막연한 불안까지. 걱정은 미래를 바꾸지 못한다. 다만 오늘을 무겁게 만들 뿐이다. 우리는 걱정을 하면 대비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걱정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음속에서 수십 번, 수백 번 그려내는 상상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일어나지 않을 일을 수없이 떠올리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 그것이 걱정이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 수많은 걱정을 했지만 그중 대부분은 결코 현실이 되지 않았다. 걱정은 실제보다 훨씬 더 큰 그림자를 남깁니다. 걱정이 무거운 이유는 그것이 끝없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걱정이 다른 걱정을 불러오고 결국은 감당할 수 없는 무게로 불어납니다. 걱정은 불안에서 태어나 집착을 먹고 자라며 결국 평안을 삼켜버린다. 그러므로 삶을 가볍게 하고 싶다면 해야 할 일은 걱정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걱정을 흘려보내는 연습입니다. 물론 걱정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붙잡아 두느냐 아니면 스쳐 지나가게 두느냐는 전적으로 나의 선택입니다. 걱정은 손님처럼 맞이하라. 오면 잠시 머물게 하고 곧 보내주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이는 늘 자식 걱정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잘 살고 있을까? 혹시 병들지는 않았을까? 하지만 그 걱정이 자식을 지켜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본인의 건강만 해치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어떤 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것뿐. 그 이후는 걱정이 아니라 하늘에 맡긴다. 그는 마음이 훨씬 가벼웠고 삶의 무게도 덜어낼 수 있었습니다. 걱정은 짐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내가 져야 할 짐은 아닙니다. 오늘의 짐만으로도 충분하다. 내일의 짐은 내일에 내가 져도 늦지 않다. 너무 많은 걱정을 내려놓으십시오. 내일을 바꾸지 못하는 걱정 대신 오늘을 지켜주는 평안을 택하십시오. 그때 삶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4부. 비교하지 말라. 삶이 무거워지는 또 하나의 이유는 끝없는 비교 때문입니다. 비교는 마음의 짐을 두 배로 만든다. 남의 삶을 부러워하는 순간 내 삶은 더 무겁게 느껴진다. 사람들은 언제나 서로를 비교합니다. 누구의 자식이 더 잘 됐는지, 누구 집이 더 넉넉한지, 누구의 노후가 더 안정된지. 이 끝없는 비교 속에서 내 삶은 작아지고 초라해 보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남의 삶은 내 삶이 아니고 내 삶은 남의 삶이 될 수 없습니다. 남의 길을 바라보면 내 발걸음은 흔들린다. 내 길을 바라보면 비교할 이유가 사라진다. 비교는 결국 허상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행복해 보여도 그 사람 또한 보이지 않는 짐을 지고 있습니다. 누구도 짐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은 늘 친구와 자신을 비교했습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사는데 나는 늘 부족할까? 그는 늘 무거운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에게는 저 사람의 길이 있고 나에게는 나의 길이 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은 가벼워졌습니다. 비교는 끝없는 갈증을 만든다. 그러나 감사는 지금의 목마름을 채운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으면 삶은 훨씬 단순해지고 그 단순함 속에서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부러움은 끝이 없습니다. 오늘은 집을 비교하고 내일은 건강을 비교하며 모레는 자식을 비교합니다. 그 비교의 고리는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비교하는 마음을 버리는 순간 나는 나답게 살아갈 자유를 얻는다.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내 짐을 지고 있는가? 아니면 남의 짐까지 끌어안고 있는가? 대부분의 경우 비교가 만들어낸 남의 짐까지 내가 얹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남의 삶과 나의 삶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저 각자의 길이 있을 뿐입니다. 비교하지 마십시오. 그 순간 삶의 짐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5부. 작은 것에 감사할 때 짐은 줄어든다. 삶이 무겁게 느껴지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큰 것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큰 것을 좇는 마음은 작은 행복을 보지 못하게 만든다. 젊을 때는 성공과 성취가 전부였습니다. 남보다 앞서야 하고 무언가를 이루어야만 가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른 지금 그 무게는 오히려 짐이 되어 우리 어깨를 누르고 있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행복은 이미 손안에 있다. 이 단순한 진실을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삶을 단숨에 가볍게 만듭니다. 따뜻한 햇볕에 눈을 감고 바람 한 점에 마음을 열고 밥 한 끼에 감사할 줄 알면 삶은 더 이상 버거운 무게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이는 늘 부족함만 바라봤습니다. 내게는 왜 이것이 없을까? 왜 남들처럼 잘 되지 않을까? 그의 삶은 언제나 무겁고 허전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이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도 숨 쉬고 있구나. 이것만으로도 감사하다. 그의 삶은 크지 않았지만 마음은 충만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빈잔에서도 기쁨을 마시고 불평하는 사람은 가득 찬 잔에서도 허기를 느낀다. 삶을 가볍게 하고 싶다면 지금 가진 것부터 세어보십시오. 아직 움직일 수 있는 몸, 함께할 수 있는 가족, 잠시라도 웃을 수 있는 순간. 그것만으로도 이미 큰 복입니다. 감사는 무게를 덜어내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왜냐하면 감사하는 순간 부족하다는 생각이 사라지고 충분하다는 마음이 자리하기 때문입니다. 부족을 세면 삶은 무겁고 가짐을 세면 삶은 가볍다. 작은 것에 감사하십시오. 그 순간 마음은 단순해지고 삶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큰 기쁨을 쫓지 않아도 작은 기쁨이 삶을 채워줄 것입니다. 삶은 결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완전 속에서도 감사할 것은 늘 있습니다. 그것을 발견하는 눈을 가진 이만이 삶의 무게를 덜어낼 수 있습니다. 6부. 나누면 짐은 절반이 된다. 삶의 짐은 혼자 지고 갈 때 가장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나누면 무게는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고통은 나누면 가벼워지고 기쁨은 나누면 커진다. 우리는 때로 자존심 때문에 혹은 괜히 민폐일까봐 힘들어도 혼자 버팁니다. 그러나 혼자 견디는 짐은 더 무겁게 다가올 뿐입니다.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털어놓는 것, 도움을 청하는 것, 함께 걷는 것만으로도 그 무게는 달라집니다. 나누지 않는 짐은 돌이 되고 나누는 짐은 깃털이 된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은 아픈 마음을 혼자 감췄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했지만 속으로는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 짐은 그의 삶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사람은 가까운 친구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요즘 너무 힘들어. 그 한마디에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문제가 당장 해결된 것은 아니었지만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어깨는 훨씬 덜 무거웠습니다. 고통을 숨기면 짐이 되고 고통을 나누면 힘이 된다. 나눔은 단순히 마음을 나누는 것만이 아닙니다. 시간을 나누고 음식을 나누고 작은 친절을 나누는 것도 같은 힘을 가집니다. 내 짐이 줄어드는 동시에 상대의 짐도 줄어듭니다. 나누는 마음은 세상에 보이지 않는 다리를 놓는다. 그 다리를 건너는 순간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 혼자 견디려 하지 마십시오. 주변을 바라보고 함께 짐을 나눌 수 있는 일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누군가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면 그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짐은 혼자 지라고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나누라고 주어진 것입니다. 나누면 짐은 절반이 되고 나누면 마음은 두 배가 된다. 그 사실을 아는 순간 삶의 무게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7부 삶의 무게를 지혜로 바꾸라. 삶의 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무거움을 완전히 없애려 하면 오히려 더 무겁게 느껴질 뿐입니다. 짐을 버리려 하지 말고 짐을 바라보는 눈을 바꿔라. 삶의 무게는 우리를 짓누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성장시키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고통이 없었다면 배움도 없고 시련이 없었다면 깨달음도 없습니다. 삶의 무게는 벌이 아니라 지혜로 가는 다리다. 어떤 이는 무게에 눌려 주저앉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이는 그 무게를 발판 삼아 더 단단해집니다. 차이는 짐의 크기가 아니라 그 짐을 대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은 병을 만나 삶이 무너졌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그는 원망하며 무게에 짓눌렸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은 같은 병 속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로소 건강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다. 남은 날을 더 깊이 살아야겠다. 그의 짐은 고통이었지만 그 고통은 지혜로 바뀌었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그 고통을 바라보는 눈은 우리를 깨우게 한다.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 그 무게를 없애려 애쓰지 마십시오. 대신 그 무게 속에서 내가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무거운 책임은 나를 성숙하게 하고 깊은 외로움은 나를 단단하게 하며 끝없는 걱정은 결국 내려놓는 법을 가르칩니다. 무게는 짐이 아니라 지혜의 교과서다. 삶의 무게를 피하지 말고 받아들이십시오. 그 순간 무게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그 무게가 주는 의미는 달라집니다. 누군가는 짐을 짐으로만 여기고 누군가는 짐을 스승으로 만납니다. 어떤 길을 택할지는 나의 선택입니다. 삶은 여전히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 무게를 지혜로 바꾸는 순간 그 무게는 더 이상 나를 짓누르지 못합니다. 오히려 나를 이끄는 힘이 됩니다. 삶은 가벼워지지 않는다. 그러나 지혜를 얻은 순간 무게는 더 이상 두렵지 않다. 삶은 언제나 우리에게 무게를 지우지만 그 무게는 우리를 쓰러뜨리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무게는 우리를 단단하게 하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짐이 없으면 길도 없다. 짐이 있어야 내가 걸어갈 힘을 찾는다. 오늘 우리는 삶의 무게를 덜어내는 몇 가지 길을 살펴보았습니다. 지나간 것에 집착하지 않고 쓸데없는 걱정을 흘려보내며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지니는 것. 그리고 함께 나누고 마지막에는 그 무게를 지혜로 바꾸는 것. 이 단순한 진리들이 결국은 무거운 삶을 가볍게 하는 힘이 됩니다. 삶이 무겁지 않은 사람은 없다. 그러나 그 무게를 이겨내는 방법은 있다. 삶이 힘겨울 때 오늘의 말을 마음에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지고 있는 무게는 결코 나만의 것이 아니며 그 무게 속에는 반드시 깨달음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무게는 짐이 아니라 나를 일깨우는 스승이다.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마다 오늘 들었던 이 길을 떠올리십시오. 그 순간 무게는 여전히 내 어깨 위에 있지만 그 무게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이끄는 지혜가 됩니다.